오늘도 시편 62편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62편은 다윗의 신앙 고백을 시로 기록한 것입니다. 이 시편 62편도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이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 때문에 큰 어려움을 당할 때 이 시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의 내용을 잘 읽어보시면 다윗이 충분히 이 대적들을 심판하고 죽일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그 힘과 능력으로 대적들을 죽이기보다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참 쉽지 않은 결단입니다. 우리가 힘이 없을 때는 하나님만 의지하겠지만 힘이 있을 때는 그 힘으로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혼내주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근데 다윗은요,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다윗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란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입을 다물고 가만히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세상 사람들처럼 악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먼저 1절, 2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잠잠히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대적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모함을 하고요, 이곳저곳 쑤시고 다닐 때 당장 죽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악한 자들의 모습을 여러분 3절 4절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겠느냐. 그들이, 이 악한 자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을 꾀하고 거짓을 절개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악한 자들이요, 다윗을 모함을 하고요, 높은 자리, 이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려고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나라의 정치라는 겁니다. 왕이 아무리 잘해도요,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왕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자기 욕심 때문에 왕을 비난하고 거짓을 말하면서 사람들을 충동질해서 여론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럴 때 여러분 마음만 먹으면 그들을 죽일 수도 있고 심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다면 다윗이 세상의 폭군들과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요, 분을 가라앉히고 잠잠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높은 자리에 서 있고 누구 때문에 의로운 사람이 되었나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이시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여기 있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악한 사람들의 말을 듣고 흔들릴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잠잠히 묵상하는 중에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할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리저리 요동할 것이 아니라 잠잠히 묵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나의 구원이 어디서 왔는가 신앙으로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나의 소망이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구원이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요, 분명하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구원과 그 영광은 하나님께 있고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모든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8절에 보시면 백성들아 시시로 항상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그 끝이 결국은 허망하게 된다는 것을 교훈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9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잘 보시면요, 아 슬프다. 이 슬프단 말은 헛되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좀 어렵게 번역이 됐지만 이 말씀의 의미는요, 모든 사람, 일반적인 천한 사람도 헛되고요, 또 남자의 아들 택함받은 부한 자들도 거짓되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울에 달면 입김, 이 사람의 입김보다 가볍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요, 어리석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숨이 끊어지면 그냥 끝나는 인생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요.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포악한 자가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또 탈취하고 빼앗아서 부자가 되고 또 재물을 가지면 힘을 쓰는 것 같지만 사실 이것도 다 헛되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요, 여러분, 더 악하고 더 힘 있는 자가 이 악한 자의 것을 다 가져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세상의 힘과 이런 권력이나 재물을 의지하기보다는 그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지혜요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1절에 보시면요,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이, 이런 힘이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내 생명도 하나님께서 주셨고요. 재물 얻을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요. 사실 이 재물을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고요, 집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도 헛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악을 행할 때는 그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2절에 보시면요, 주의 인자함, 이 사랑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이것을 기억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두 번이나 내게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인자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또 세상의 방법을 따라 악을 행하게 될 때는요, 세상에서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세상의 유혹이 나를 흔들 때 욕심에 이끌려 너무 급하게 죄를 짓지 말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라, 묵상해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나의 구원과 나의 반석과 나의 요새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시편 62편의 말씀을 통해 다윗이 깨달은 이 은혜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깊이 묵상하는 중에 이 죄의 유혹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과 다급한 일이 나를 재촉할 때 여러분 조금 더 흔들리지 마시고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주신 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할 때 죄의 유혹을 이기는 믿음 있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섬기는 교회의 부흥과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